자, 7절에서 9절에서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고난 중에도 소망을 품고 인내했던 그런 성도들에게는 이제 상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악한 자들은 심판하실 것, 이것을 7절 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10절에서 12절을 통해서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처럼 이렇게 귀한 신앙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보실 때에 정말 칭찬할 만한, 자랑할 만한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신앙인의 삶까지도 우리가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저 우리의 신앙 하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자. 오늘 그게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 마지막 시대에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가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기쁘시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한 세 가지 정도를 성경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자, 첫째는 우리의 삶 속에서 원수 갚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복하지 않는 삶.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이렇게 우리가 공의와 질서라고 하는 미명 아래 우리의 원수를 갚는 그런 일을 하지 말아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이렇게 악한 마음으로 대응하거나 반응하거나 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악을 선으로 갚아주어야 합니다. 자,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베드로전서 2장 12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시작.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제가 지금 이사 중에 있는데요. 이제 집을 팔고 교회 가까운 쪽으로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근데 집을 파는 과정 중에서요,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들이 있겠지만은, 상대편 측에서 너무 이렇게 좀 이기적으로 너무 이렇게 좀 욕심을 많이 부려가지고요. 그런 분 있잖아요. 이게 한 푼도 그냥 손해보지 않으려고 한 푼이라도 더 뺏어가려고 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럼 나중에는 좀 너무 돈을 떠나서 상당히 좀 이게 화가 나는 거죠. 그래도 그 집에 그동안 들인 애착이 있고 또 공이 있어서 뭔가 좀 사람이 깎더라도 그 집에 대해서 이렇게 좀 appreciation을 하면서 말이죠. 뭐는 좀 문제가 있지만 뭐는 참 좋다. 이런 식으로 해야 사람이 서로 간에 기분 좋게 거래를 하는 건데, 무조건 그냥 막 트집을 잡고 안 좋다 안 좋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말이죠. 나중에는 좀 너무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하도 좀 사람을 피곤하게 하니까 그냥 팔지 말자 그런 생각까지 들고 딜을 깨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자, 그런 좀 상황 속에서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르호봇 그런 단어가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르호봇, 르호봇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 뭐지 이게? 그래가지고 뭐더라? 성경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창세기에서 이삭이 그랄에 가서 우물을 팠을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가자 지역이죠. 자, 그런데 이삭이 무슨 뭐 힘이 꼭 없어서라기보다는 그의 성품도 그렇고 또 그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늘 평탄한 길을 이렇게 주신 그런 인물인데요. 자, 이삭이 이제 그 지역에 이방인 지역에 가서 생활을 임시로 하고 있는 동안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힘들게 힘들게 파가지고 지하수를 만들어서 이제 우물을 쓰고 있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뺏긴 거예요. 자기들이 힘으로 뺏어버립니다. 그리고 딴 데로 가라. 이게 정말 뭐 다투면 얼마든지 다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냥 뺏기고 딴 데 가서 또 열심히 또 파요. 또 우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와가지고 그것마저 뺐습니다. 세 번을 그렇게 뺏깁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는 억울했지만 거기서 세 번이나 대항을 하지 않고 또 우물을 파는데 그때는 그들도 더 이상은 이제 싸움을 걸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투지 않았다 해서 르호봇이라는 그 이름을 주시면서 오히려 이삭을 축복을 해주십니다. 자, 그 축복해 주시는 말씀이 창세기 26장 22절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네, 그래서 꼭 거기서 싸워서 쟁취해서 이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서 싸우지 않으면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더 넓은 곳에서 그는 복을 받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봇이 이렇게 하라는 얘기구나, 말씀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더 이상 다투지 말자, 이렇게 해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봤는데 그동안 이제 그 모아두었던 여러 가지 어떤 장비라든지 이런 그 매뉴얼들이 있는데요. 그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 매뉴얼 하나 없으면요, 또 사람을 불러서 돈 들고 말이죠. 그 매뉴얼만 있으면 이렇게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모아놨어서 이제 누가 됐든 친절하게 그동안에 이제 그걸 다 전해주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얄미우니까 아니 그냥 이렇게 다 버려버릴까, 그냥 이거 굉장히 이거 구하기 힘든 건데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아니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다 모아들이 친절하게 다 알려주고 전해주고, 그리고 이제 뭐 거기서 이제 지적 사항에 없었던 것들도 뭐 몰딩이라든지 미완성됐던 것도 그냥 제가 다 마무리해주고, 그 다음에 뭐 지적이 없었지만 조금 문제가 있었던 garbage disposal도 제 돈으로 다 그냥 갈아주고, 또 잔디도 그냥 깨끗하게 깎고 청소도 가능하면 깨끗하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 크리스찬으로서 자기가 지나간 자리는 깨끗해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제 아내도 이웃 사람들하고 6년 동안 뭐 이렇게 친하게 지내지는 않았는데요. 끝나면서 그동안 그래도 뭐 인종차별 그런 거 없고 서로 다투거나 뭐 분규 없이 이웃지간에 잘 지내줘서 고맙다는 뜻으로 이렇게 기프트 카드를 그들에게 전해주니까 미국 사람들은 그거 별거 아닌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고마워하고, 친하지 않은 줄 알았는데 꽤 그래도 우리를 관찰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들이 피아노 치는 소리를 그리워할 것 같다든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동안 조용하게 정말 조용했지만 너무 좋은 이웃이었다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면서 아주 훈훈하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 하나님의 이 뜻이 바로 우리가 다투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이 조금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여유 있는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에이, 내가 조금 손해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살아간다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결코 손해보게 하지 않으시고 다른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이렇게 이삭을 복을 주신 것처럼 그렇게 갚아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또 크리스찬들이 말세에 박해와 억울한 고난을 많이 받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오래전에 그 아프가니스탄에 선교를 갔다가 피랍이 되었던 교회가 있죠. 그래서 사실 정말 순수한 봉사활동으로 단기 선교로 그렇게 간 것인데요. 좋은 일을 하러 갔다가 상당히 많이 욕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들은 정말 자신의 시간과 또 모든 것을 돈을 헌신해서 그렇게 봉사하러 갔던 것인데 결과가 그래서 국민들의 원성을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이제 나중에 다 이제 잘 마무리가 돼서 들어오는데, 공항에 들어오는데 뭐 계란을 던지는 사람도 있고 막 소리를 지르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많은 크리스찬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고개 숙이지 마라. 너희들 잘못한 거 없다. 떳떳하게 고개 들고 들어와. 괜찮아. 수고했어.
정말 축복을 해주면서 그들을 맞이했던 그런 많은 크리스찬들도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때 그걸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도리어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마지막 시대에 박해를 당하되 보복하지 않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신뢰를 잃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10절에 보면 여러분에게 전한 증거를 믿었습니다. 그랬고요. 11절에 믿음의 행위를 완성해 주시기를 비는 것입니다. 자, 먼저는 하나님께 대한 그런 믿음을, 신뢰를 우리가 잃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을 우리가 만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전혀 응답하시지 않고 침묵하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자, 한번 로마서 4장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하나님을 우리가 잘 믿고 신뢰만 해도 이것이 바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의 입에서 부정적인 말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부정적인 말이 난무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만큼은 긍정적인 언어, 믿음의 언어, 순종의 언어를 사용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